i saw 안녕하세요. 그냥 떠나자입니다. 명성산의 매력에 가려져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능선에서의 멋진 조망을 품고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용기가 안나 떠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다녀온 곳을 보여 드릴 테니 용기 내서 도전하세요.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포천과 철원의 경계에 있는 단풍이 멋진 가클산을 다녀왔습니다. 가클산은 포천과 철원을 끼고 있는 해발 838m의 산입니다. 높이에 비해 난이도가 괜찮은 편이니 편안하게 다녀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난이도는 중하입니다. 출발은 4등년에서 시작하는 코스를 선택했고, 가클 계곡 입구에서 계곡을 보면서 올라가는 코스도 있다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 코스이니 등산으로도 괜찮은 코스입니다. 가을이 되면서 일몰 시간과 날씨 변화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니 잘 준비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각글산의 산행시간은 넉넉히 2시간입니다. 가는 방법은 자가용이용과 대중교통이 있는데 자가용이용자는 내비게이션에 자등현이라고 치시고 주차 후 이동하시면 되고 대중교통은 버스 16-1번 버스를 타시고 자등 6리 아차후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필요한 물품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모 텐트 준비되어 있고요. 밀테 랜치 배낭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한복 준비되어 있고요. 둘다 K2 제품입니다. 비와 식음식 도구랑 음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친구 바트랑 망치 준비돼 있습니다. 동계 침낭이랑 에어매트입니다. 미니 프레소 준비돼 있습니다. 미니 프레소는 사황입니다 헤드랜턴은 진짜 필요한 거예요. 이 정도면 초보인 저한테는 충분하더라고요. My heart's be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ing what i'd become if i stop playing coolly on all of my thoughts yeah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now I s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가을 단풍이 물들어가는 가을 어느 날입니다. 저는 오늘 철원과 포천 사이에 있는 가클산에 왔습니다. 어, 가클산은 800m 정도 되는 산이고 어, 야경, 뷰, 길 굉장히 잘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쯤 봐보고 싶었는데 아, 제가 이쁘게 담아서 최대한 잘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출발은 이제 자연 등이란 데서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이제 한 2시간 예상하고 출발을 했는데, 어, 얼마나 걸릴지 가봐야 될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목소리> to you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응선에 올라와서 한, 지금 출발한 지가 1시간 10분 정도 됐는데, 이제 첫 번째, 아까 전에 거기 있던 의자 말고, 여기 쉴 공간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어 공간이 좀 어느 정도 있고요. 의자도 있으니까, 좀 쉬고 가실 공간이 충분히 될것 같습니다. 편하게 쉬고 가시면 될것 같고요. 올라오는 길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이렇게 완만하게 잘돼 있어서, 이렇게 지금 단풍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거든요. 주변 잘 구경하시면서, 올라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약간 건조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미끄러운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산행하실 때 주의해서 산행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정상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으니까요. 빨리 올라가서 뷰 빨리 보고 싶습니다. 빨리 올라가 볼게요. <목소리> Yeah, you're the only reason I was California dreaming in the first place Seeing you in sundress, sundress season Got me all up in my feelings For the old days, old days I've got the summertime blues I still do think about you In the morning when I'm waking up Laying in this bed without you Has got me lonely and missing your touch Yeah, you're the only reason I was California dreaming in the first place Seeing you in sundress season got me all up in my feelings For the all day, all day We've arrived 와, 저는 이제 출발한지 한2 시간 정도 만에 도착을 했고요. 올라오는 동안에는 이제 막 이렇게 전망이나 이런 게 보이지 않아 가지고 어떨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용화 저수지래요. 네, 용화 저수지도 한 번에 보이고요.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진짜 멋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난이도로 따지면 중하 정도 생각하시면 될것 같고요. 길이 굉장히 잘돼 있으니까 편안하게 올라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는 이제 지금 너무 멋있는 노을 좀 구경하다가요. 이제 텐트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가 진짜 큰데요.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저녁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오늘은 이제 차돌박이 숙주 두부 볶음을 준비했습니다. 안 되면은 저녁을 굶어야 됩니다. 바로 쿡으로 쪄서 먹을 건데, 이렇게 다 넣어서 한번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만들어 볼게요. 제일 밑에 숙주를 깔아 주겠습니다! 그 위에 차돌박이를 얹을게요. 이 위에 두부를 얹을게요. 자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한번 쪄볼게요. 이걸로 바로 쪄볼게요. 제발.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녁은 먹어야 되니까요. 밥이 되는 동안 저는 오늘도 커피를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니푸스는 진짜 사랑입니다. 오늘도 뜨거운 커피에요. 만들어 볼게요. 다된것 같으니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잘 돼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와... 이비와식으로도 됩니다. 대박입니다. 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먹으려고 양파조림 가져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음. 뭐 차돌박이나 두부나 숙주나 하나라도 안 익으면 좀 맛없을 거라고 생각을 좀 했는데 아 너무 잘 돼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다른 분들도 한 번쯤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는 양파 절임으로만 해서. 이렇게 간을 했어요. 다른 건 간을 아무것도 안 하고 양파 조림만 해서 그 간으로 먹었는데 그것도 저는 먹을 만했지만 다른 분들은 뭐굴 소스나 소스를 조금 더 해서 드시면 더 맛있을 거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조하세요. 명성산 때문에 알게 된 산이긴 한데 어 다른 분들이 연계 산행을 할 정도로 여기도 이제 굉장히 전망이 좋다고 이야기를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오게 됐는데 800 고지되는 산인데. 올라온 내내 여기가 800코지가 맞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완만한 산행을 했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굉장히 편안하게 올라올 수 있었네요. 그런데 정상에 도착을 하면 완전히 다른 뷰가 나옵니다. 전망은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명성산이나 원적산처럼 많이 유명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지만 어, 시간이 되시거나 어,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오셔서 자기만의 시간을 좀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강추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마음에 너무 와닿았던 댓글이 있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적게 먹고, 적게 말하고, 많이 바라보고, 많이 비우는 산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공감하는 내용이고, 산에 와서 말을 하는 시간보다 가만히 있는 시간이 길면 왠지 많이 비워지고 채워지는 느낌이 많이 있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한 번쯤은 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씩만 지켜나가면 나중에는 진짜 건강한 백패킹 아니면 건강한 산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적게 말하고 많이 바라보기부터 지켜보시면 어떨까요? 아, 아, 어, 얼마 전에 두물머리에 갔다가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이 계셨어요. 제가 너무 당황을 해서 그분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못 드렸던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말씀드립니다. 열심히 하고 있지만 많이 부족한 채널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착각한 걸지도 모르겠는데 별똥별도 봐서 제가 소원을 빌었거든요. 이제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경기도 포천과 강원도 철원 사이에 있는 가클산 일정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다녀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정상에서 보이는 용화 저수지라고 있는데 용화 저수지에서도 여기를 한번 봐보고 싶어서 내일 가서 잘 촬영해서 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해 주시고 싶은 장소가 있으시면. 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언젠가는 꼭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떠나자 였습니다.